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그 해를 딱 하루 남기고 태어났다. 나는 어떤 사람일까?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나는 가끔 아침에 내 모습이 낯설다.
너무.
컴퓨터 앞에 앉으면 가장 먼저 뉴스를 본다. 요즘은 자극적인 뉴스가 참 많다. 미니홈피나 카페에 남겨진 글들을 볼 때면 그저 감사할 따름이다. 물론 가끔 나에 대한 악플도 있지만 대수롭지 않게 느끼고 관심이라 생각하고 웃어넘기려 한다. 트위터를 할 때면 맞춤법과 띄어쓰기가 틀렸나 몇 번씩 확인하곤 한다. 사실 난 영화배우 김태우나 황정민을 더 닮았다고 생각한다. 얼마 전 생애 첫 일 위를 했다. 간절히 바란 만큼 봐도 봐도 너무나 감동적이다. 나는 차가운 물이 좋다. 샤워를 한 뒤에 거울을 보고 있다. 혼자 보기 아깝다. 와, 뭐야. 어떻게. 멋지다. 여러분들도 같이 보자. 나는 미용실에 가면 왜 그렇게 피곤할까? 주변에서 날 알아봐줄 때면 항상 기분이 좋다.
케이윌 씨 아니에요? 노래 너무 좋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노래 너무 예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아, 네.
악수 한번, 사진이라도 한번.
아, 예. 아, 사진, 아, 사진이요.
네, 사진 이대로 기다릴게요.
아, 예, 이대로. 아, 예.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아, 예, 예. 가끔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지만 나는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고 지나치게 큰 목소리로 전화통화하는 사람이 싫다.
야, 민석아! 아, 나 미용실 하잖아, 머리하러. 독고진이. 그래, 있잖아. 뭐 소형 소자로 그리고. 나랑 딱 닮았다, 야. 그래서 머리 따라하려고. 아, 맞다, 야. 내 옆에 케일이랑 똑같이 생긴 사람 있다, 야. 진짜 똑같아, 야. 아, 닮았네. 야, 똑같아, 똑같아.
나는 젊은 시절에 니콜 키드만이 좋고 박주미 씨가 좋다. 물론 여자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가장 중요하다. 나는 삼겹살을 좋아한다. 상추보다 깻잎이 좋고 잘 익은 삼겹살을 올려놓고 작은 마늘을 얹어서 한 입에 쏙! 맛있다. 아, 물론 이게 빠질 수 없다. 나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이 좋다. 하지만 민트 초코칩과 치약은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 나는 참치 김치찌개가 싫다. 혼자서 밥 먹는 게 싫고 신발을 벗어야 하는 식당이 싫다. 이 세 가지가 모두 합쳐지면 정말 싫다. 내 인생에서 가장 크게 화를 냈던 세 번의 기억이 있다. 한 번, 또 한 번, 그리고 또 한 번. 내 키는 백팔십오다. 어, 저기. 맨투맨 티셔츠, 조끼, 그리고 야구 모자를 싫어한다. 물론 무대 위 의상은 멋지게 입어준다. 그래서 슬로우를 걸어준다. 중학교 시절 나의 꿈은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고교 시절에는 막연하게 드라이버를 꿈꿨다. 택시 드라이버. 그리고 끝이 보이지 않던 연습생 시절.
아, 저는 최근에
왼쪽 가슴을 시작으로 눈물이 뚝뚝 가슴이 뛴다. 생각해보면 과거나 현재나 힘들 때나 괴로울 때나 난 언제나 노래 안에서 행복했다.
무대에서 내려온 후 찾아오는 공허함은 중독처럼 다시 나를 무대로 이끈다. 아주 조금씩 진짜 내 꿈이 가까워지고 있다. 나는 케이윌이다.